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아니야, 우리 선영 씨가 좀 신경 좀 썼어.
아, 신경 썼어요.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다시 챙겨 예, 해드릴게요.
저기 맥주 한 두 병 더 주고.
그것도 빼주세요.
네.
그래서 올라가서 우리
이거는 빼버릴게요. 네.
요건 잘 먹네. 자기 서비스로 한번 갖다 줘.
네, 갖다 드릴게요. 이거는 홍어예요.
홍어에.
예.
아.
그걸 왜 안 먹어?
이걸 이렇게, 예.
얼른 먹어.
지금 이렇게 딱 넣을 때 입안 습 이거요. 가자미 탕수육입니다.
저희 오늘 포럼 어떠셨어요, 보면은?
색깔이 이렇게 초록빛이다.
붉어 붉어.
예.
국산도 홍어는.
우리 서인주 부장은 뭐
왜 다 놀렸어요?
아따 쌈이 또 나오니까 약간 그래 마시고.
예, 예. 여기 하나 남았습니다.
놀 리가 없는데.
한 병.
이거는 예, 다.
저거 지금 못 마셔 저거.
그래도요, 고기가 들어가야 속이 편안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윤선이 말이 맞다.
자, 예. 이쁜 언니. 예.
광주에 이런 미인 없어. 서울 미인이 전형적인.
예, 그랑께.
예, 예 그래요. 예.
시원한 물 좀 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ACC 회참치 여기 광주 충장로입니다. 충장로. 아, 여기 지금 광주를 대표하는 이 상권 중에 하나였었던 충장로 광주 뭐 브랜드 이미지. 아, 여기 지금 구두 하는 데도 있네요. 구두도 한번 닦아야 되는데 안 닦은 지 오래됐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맛있는 참치 일식집 있다고 합니다. 본부장님 모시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는 호텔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층은 이제 호텔 로비 이렇게 좀 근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시아문화전당 가깝게 있어서 시내에서는 가장 뭐 좀 세련된 그런 이제 호텔 행사장이고, 이렇게 이제 2층이 되어 있고 2층에 식당 이제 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올라가죠. 자, 오늘 갈 곳은 ACC 회참치 여기입니다. 여기 스시 사시미 맛있는 생선들 해물들이 있네요. 여기 라운지 바도 있고 와인 좀 근사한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식당? 네, 맞은 것 같아요. 작품.
알겠습니다.
예, 화장실 왔는데 뭐 좋은 글귀가 있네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텐더 윌슨 스미스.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 아, 스미스 씨가 이렇게 좋은 이야기도 하셨네요. 예, 이것 또한 지나간다고 합니다. 힘든 일도 지나갈 겁니다. 메뉴판인데 가격이 돈가스도 있네요. 이렇게 점심 메뉴 때는 이렇게 있고 탕 종류도 있어요. 저녁에는 뭐 VIP 스페셜은 1인당 12만 원이니까 가격이 꽤 나오네요. 자, 이렇게 가격.
맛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아니 저기 여기 언론재단 우연히 선배를 여기서 만났는데 같은 식당에서 일하는, 참 신기하네. 어쩐 일 여기에?
야, 너 유한우 그래서 알지?
몰라.
유한우 모르냐?
광주대 신방과?
어, 뭐하냐?
유튜브. 멋진 그림들도 많네요. 사군자, 뭐 참새 그림도 있고. 여기 언론재단 우연히 선배를 만났어요. 여기 일하고 있는 선배도 여기서 모임이 있다고 합니다. 식당에 뭐 광주가 예향이잖아요. 그래서 식당 가면 이렇게 잉어죠, 잉어. 그다음에 이거 나팔꽃 같고. 여기 사장님은 화가라고 하세요. 화가. 예. 참새 그림, 뭐 새 그림 이쁜 거 많네요. 이 그림이 많으니까 볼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식당은 구성이 되어 있고, 안에 홀에서는 이렇게 이제 요리를 또 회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가장 맛있으면서 사장이 가장 미인이요.
아, 미인이시. 그러고 나 본부장 가시고 또 했어요. 와,
나는 그 연타로 그 요리 마셔본 거 그때 빡 가불고.
와. 그리고 김용민 국장이랑 또 3차 가가지고.